사자성어 임현물이는 한 번 임명된 유능한 사람에게 책임을 맡긴 후 그에 대한 의심을 하지 말고 그의 결정을 믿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이 말은 특히 리더십과 관련된 결정에서 중요한 원칙으로 여겨집니다. 임현물이는 고대 중국의 정치와 경영 원칙에서 유래되었습니다. 이는 신뢰와 권한 위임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, 리더가 능력 있는 인재에게 적절한 권한을 부여하고 그들의 판단을 신뢰할 때 조직 전체의 성과가 향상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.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. 한 대기업에서는 신제품 개발을 위해 경험이 풍부한 연구개발 담당자를 프로젝트 리더로 임명했습니다. 이 담당자는 과거에 다양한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었으나, 이번에는 전혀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려 했습니다. 초기에는 내부에서 많은 회의적인 의견이 제기되었지만, 회사 경영진은 리더의 전략과 판단을 신뢰하며 지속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결과적으로 이 프로젝트는 큰 성공을 거두어 회사에 큰 이익을 가져다 주었고, 이는 임현물이의 원칙이 탁월한 결과로 이어진 예시입니다. 이 사례는 유능한 인재에게 적절한 권한을 부여하고 그들의 결정을 끝까지 신뢰했을 때 어떻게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. 이는 모든 리더에게 인재 관리와 권한 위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.